네, 안녕하세요. 예. 어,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 전문기업 NSHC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서 약 십오 년 어, 된 보안 전문 기업이고요. 어, 현재 최근 팬데믹 이후로 어, 위협 인텔리전스와 또 다크웹 뭐 관련돼서 그리고 클라우드 시장이 확장되면서 이에 대한 보안 위협이 많이 대두되고 있어서 어, 최근에 어, 사이버 보안과 인텔리전스 쪽으로 비즈니스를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 이번 컨퍼런스에 가지고 나온 제품은 어, 다크웹 인텔리전스 그리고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제품을 다, 담당하고 있는 인텔리전스 플랫폼, 그리고 어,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들에 대한 어, 보안 관리와 자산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클라우드 플랫폼, 요 두 가지 종류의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 두 가지 보안 제품이 최근 디지털 transformation과 어, 여러 가지 기존 인프라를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최근에 급증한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기업의 자산과 또 정보 보안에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어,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한 또 이런 관련 분야에 대한 기술에 관한 문의는 어, 언제든지 저희 NSHC로 연락을 주시면 예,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